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100년 만에 한 번 오는 매수 기회 2차전지 세계 1위 이 기업 순식간에 급등할 겁니다. 2차전지가 제가 봤을 땐 2025년도가 정말 중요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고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AI 로봇 반도체 자율주행, 저희가 시장 전망 관련주부터 전부 다 무료로 자료집 만들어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자료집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고요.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겁니다. 2차전지가 왜 적자 났는가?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수요가 줄었다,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제일 핵심적인 이유가 뭐냐면 이번 삼성 SDI 큰 폭의 적자가 어디서 났느냐? 당연히 10명이 사다가 전기차를 4명이나 5명이 사면은 당연히 줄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그냥 그 수요가 준다 그래서 매출이 줄어들고 또는 이 수익이 줄어들 수는 있겠지만 적자가 왜 났냐는 거예요. 재고평가 손실과 대규모 품질 관련 충당금까지 더해지면서 영업손실이 2,600억 원이 난 겁니다. 삼성 SDI의 분기 적자는 673억 원의 손실을 냈던 지난 2017년 1분기 이후 약 8년 만입니다. 그러니까 17년도에 영업손실이 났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왜 영업적자가 났냐면 2016년도 하반기에 기억할 겁니다. 갤럭시 노트 7 배터리가 폭발했죠. 그러면서 이제 리콜 사태가 나타났고 실제 이 노트 7의 판매가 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때 조금 리콜이랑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실적이 크게 좀 적자가 났는데 그때 이후로 적자를 낸 게 이제 삼성 SDI 4분기 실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적자가 난 건데 그러니까 이때는 이유가 있었잖아요. 수요가 아니라 문제가 있었다. 배터리가 폭발했다라는 리스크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재고평가 손실이 컸다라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재고자산 평가 손실은 재고가 과도하게 쌓이거나 시장 가치가 하락할 경우 재고 가치를 손실로 처리하는 회계 항목으로 일회성 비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은 리튬 가격이 이렇게 갔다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니켈 가격이 이렇게 갔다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그럼 뭔 소리냐? 이때 배터리를 만들면 100만 원이야. 이때 배터리를 만들면 100만 원이야. 그죠? 근데 지금 만들면 얼마예요? 예, 50만 원이에요. 예를 들어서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만들면 50만 원이에요. 원가가 절반 떨어졌으니까 원가 가격도 떨어졌겠죠.
그럼 뭐예요? 내가 이때 만드는 배터리가 재고 이 자산으로 들어가 있는 게 100만 원이에요. 근데 지금 다시 평가를 해보니까 지금 가격으로 배터리를 만드니까 얼마냐면 50만 원이야. 그럼 이 재고 자산은 가치가 얼마냐면 50만 원이 된 거예요. 100만 원짜리가 평가를 해보니 50만 원 된 겁니다. 왜? 지금 50만 원이면 만들거든. 그러니까 얼마 손실 난 거야? 마이너스 50만 원이 손실 난 거예요. 이게 재고평가 손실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손실 난 건 아니에요. 왜? 이거를 내가 실제로 샀다가 마이너스가 났거나 한 게 아니라 그냥 만들었는데 만들어 놓고 보고 지나보니까 시간이 지나보니까 지금 좀 더 싸게 만들 수 있는 거죠. 근데 싸게 만들 수 있다고 해서 내가 지금 손실 자체가 난 건 아닙니다. 그냥 평가, 말 그대로 자산을 평가해 보니 떨어졌더라. 그래서 이게 손실로 처리가 된 겁니다. 그럼 이게 뭐라고? 네, 일회성 비용이에요. 있는 재고가 일회성으로 다 평가가 마이너스가 난 겁니다. 그럼 앞으로는 뭐예요? 이 일회성 비용이 여기서 지금 원가가 더 떨어지지 않으면 안 생기는 거예요. 근데 지금 가격이 완전 저점이거든요. 그러니까 더 떨어질 만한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 날 만한 일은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나와봤자 정말 일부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적자폭은 사실 한 번 지나가서 한 번만 잘 이겨내면 되는 그런 손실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어떻게 잘 아끼고 버티면 이겨낼 수 있어요. 근데 삼성 SDI는 이거를 그냥 조용히 넘어갈 수가 없었다는 거죠. 어떻게 했습니까? 안 된다 지금. 내가 좀 아끼고 그러면 조용히 넘어갈 수 있는데 지금 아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삼성 SDI가 2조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제3자 유상증자, 그러니까 누가 한 명이 돈을 아예 그냥 갖다 박아버리는 제3자 유증이 아니면 유증은 악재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 삼성 SDI가 2조 원의 유상증자를 한 게, 야, 회사 굴릴 돈이 없어요 해서 유증을 했냐? 그렇지가 않아요. 배터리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 개발과 공장 확충에 사용됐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회사의 미래에 투자하는데 유상증자를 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걸 가지고 지금 운영비로 쓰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미래를 성장하는데 지금 투자를 적극적으로 지금 갖다 박아야 될 텐데 내가 지금 이 적자 조금 메우자고 시간을 미뤄? 말이 안 된다. 지금 느리게 가면은 나는 이 경쟁에서 밀린다라 생각한 거죠. 그래서 유상증자라도 해서 이거 돈을 넣어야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움츠러들지 않고 공격적인 투자로 캐즘 이후 펼쳐질 배터리 호황에 대비하기로 한 겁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호황은 언제 올 것 같다? 2025년도가 바닥을 다져주고, 이 바닥을 다져준 다음에 26년, 27년이 아마 크게 성장할 만한 시기가 올 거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25년부터 준비를 해야 돼요. 왜?
26년, 7년 되면 또 고점이라고 또는 올라가다 보면은 많이 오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25년도에 정확하게 전환이 되나 안 되나를 여러분들이 같이 보고 실적 확인하면서 한 26년도에 대한 가능성을 25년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기술 경쟁력 강화, 매출 수주 확대, 비용 혁신을 통해 캐즘을 극복할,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슈퍼사이클을 착실히 준비해 나가겠다. 그러니까 지금 삼성 SDI는 지금 준비를 해야 앞으로 다가올 슈퍼사이클에 지금 투자한 돈의 몇 배를 벌어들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고체 전해질을 사용하는 배터리로 화재 안정성과 에너지 밀도를 대폭 높일 수 있는 꿈의 배터리입니다. 간단해요. 액체가 아니니까 단단하겠죠. 그래서 밀도가 안정성이 좋습니다. 잘 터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리고 에너지 밀도, 말 그대로 같은 배터리 크기인데 더 세고 더 오래 갈 수 있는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고체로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또 고체로 가야 되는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일단 설명드리겠는데, 삼성 SDI만 가는 건 아니에요. 모두가 전고체로 가고 있긴 합니다. 왜? 어차피 가야 될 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들 가긴 가고 있다라는 거죠. 보시면은 SK온은 고체와 액체의 중간 형태인 고분자계 산화물 전고체 배터리, 이걸 반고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액체와 고체의 중간쯤이니까 뭐 젤리 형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중간쯤 됩니다. 그러니까 액체만 하면은, 그러니까 혹시 그 칼로 배터리를 찔러서 불을 내는 영상을 본 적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시겠지만 구멍이 나자마자 그냥 연기가 나면서 불이 확 붙어버려요, 배터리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이 내구도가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전기차가 불이 나면은 어떻게 된다고? 그 전기차를 아예 물에 담가 버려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구도가 상당히 중요한데 이 고체로 안에 전해질이 바뀌어 버리면은 안전해지는 거죠, 꽤나. 그래서 조기에 개발을 해서 시장 점유율을 높이겠다라고 하는 거고, SK온도 이번에 15조 수주 받았죠. SK온이 닛산에. LG에너지솔루션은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라인을 연내에 구축하고 올해 양산 기술을 어느 정도 확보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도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 어차피 가야 될 길이니까 준비를 하는 거고요. 상용화는 2030년이라고 하는데 상용화가 뭡니까? 그냥 정말 가볍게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이 생산을 쉽게 할 수 있는 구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스트 일부 이게 아니라 대량 양산을 쉽게 할 수 있는 구간이 2030년이라 보는 거고, 양산은 그 전에 시작이 될 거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최근엔 전고체 배터리의 충전 속도를 10배 높이는 기술 개발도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성SDI, SK온, LG에너지솔루션 모두 지금 준비하고 있는 상태고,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되면 리튬염이 아니라 리튬만으로도 중국 의존도를 줄여서 배터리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전고체 배터리를 사용하는데 저는 중요한 의미가 뭐냐면 중국의 의존도를 많이 낮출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실 리튬이라든가 리튬염으로 본다고 했을 때 이게 대부분 중국에서 나오거든요. 근데 리튬의 가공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튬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매장돼 있는 국가로 보면은 중국이 막 1, 2등은 아니에요. 근데 가공을 한다라고 했을 때 중국이 상위로 올라오는 거죠. 근데 이제는 뭐예요? 리튬염도 필요가 없고 리튬인데 리튬만 이제 가공을 할 수 있게 되면은 중국의 점유율이 많이 떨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전고체 배터리는 보통 황화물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는 이제 이 성분을 본다고 했을 때 중국한테 많이 기대지 않아도 되는 이 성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호주는 세계 최대 리튬 생산국이에요. 그러니까 리튬을 가공하는 건 아니고 리튬이 많이 묻혀 있어서 그걸 꺼낼 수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배터리급 리튬 정제 공장 건설을 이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리튬을 가공하고 리튬을 정제하고 하는 것도 해외에서, 중국이 아니더라도 다른 데서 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번에 우크라이나 광물 협정도 진행하잖아요. 그걸 왜 하냐라고 한다면 아마 우크라이나에서 리튬을 가져오면서 현지에서 아마 리튬을 가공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왜냐하면 리튬을 가공하는데 사실 환경 파괴가 좀 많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래서 미국 내에서 리튬 가공한다고 하니까 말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다른 나라 가서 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그린란드, 두 번째가 우크라이나. 아마 이렇게 미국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는 전해질이 곧 리튬염 역할을 하기 때문에 리튬염을 따로 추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황화물계 배터리 안에 들어가는 게르마늄이나 인 같은 경우에도 사실 비중이 정말 작아요. 그래서 아마 대체 가능한 물품들이 또는 성분들이 나올 거다. 왜냐하면 10에서 한 15%밖에 안 되거든요. 배터리 내부에서. 배터리 내부가 아니라 사실 그 전고체 안 자체에서 10에서 15%의 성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아마 대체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중국의 의존도를 좀 벗어나기에 좋은 배터리가 이 전고체 배터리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전고체 배터리로 가면 갈수록 점차 이제 배터리의 경쟁이 누군가한테 집중돼 있었다면 그렇지가 않게 된다라고 보는 거고, 아니 그래도 중국이 지금 전기차로 본다 하더라도, 배터리 말고 전기차로 본다고 하더라도 전 세계를 지금 점유율을 높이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중국이 지금 앞서 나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왜 중국 점유율이 올라갈까요? 가장 핵심적인 얘기거든요.
간단합니다. 중국 전기차가 빠르고 좋고 정말 뭐 성능이 좋아서 절대 그렇지 않아요. 중국의 전기차가 많이 팔리는 이유는 싸기 때문이에요. 왜? 지금 저가형 전기차가 잘 안 나오는데 그 저가형 전기차를 가장 먼저 노리고 가장 먼저 타겟팅한 나라가 또는 기업이 중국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저가형 전기차가 출시가 많이 되죠. 그러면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저가형 전기차가 출시가 되면서 굳이 중국 거를 고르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생긴다라는 거죠. 중국 내부에서야 중국 걸 고르겠지만 해외에서도 굳이 가격이 비슷하면은 중국 걸 고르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글로벌 자동차 제조사가 3천만 원대 보급형 전기차를 잇따라 출시하며 합리적 가격의 전기차로 캐즘을 극복하기 위한 다각적 포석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뭐 중국 거 씁니까? 우리도 싼 거 내줄게. 그래서 중국 전기차 업체 비야디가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그러니까 뭐 3천만 원대, 2천만 원 후반대 싸게 전기차를 출시하면서 가장 먼저 점유율을 끌어올리고 있죠. 그러니까 전기차는 타고 싶은데 싸게 탈 수 있어. 그럼 사실 내가 굳이 비싼 거 타야 되나 싶은 거죠. 왜냐면 우리나라에서도 뭐 아이오닉 6 뭐 이런 것만 봐도, 아이오닉 5만 봐도 수천만 원대를 호가하죠. 뭐 그럴 바엔 차라리 좀 싼 거 탈까 싶은 겁니다. 세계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의 아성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비싸죠. 그러다 보니까 비야디의 이 저렴함이 경쟁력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안 그래도 먹고 살기 힘든데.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소형 전기 해치백 모델인 모델 Q를 투입하면서 기존 테슬라의 전기차 모델 3보다 작은 차체의 가격은 3만 달러 수준으로 저렴한 이 테슬라 모델이 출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저기서 저렴한 모델이 나오다 보니까 굳이 중국 전기차를 골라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만들어질 거고 이제 상용화가 되기 쉬워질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굳이 지금 가솔린 차보다 가격을 비교해 봤을 때 뭐 그렇게 높지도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 혼다도 3만 달러 이하의 전기차 출시를 준비 중이고 GM도 3만 달러를 넘지 않는 전기차 볼트 EV를 연내 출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가형 전기차가 쏟아지면은 이제 상용화가 진행이 될 거고 접근성이 좋아질 거고 꼭 중국의 저가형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저가형 전기차를 여러분들은 투자할 수 있고 또는 구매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뭐냐면은 사실 이렇게 되면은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치킨 게임 아닙니까? 점점점 내리면서. 그렇지가 않아요. 항상 얘기하지만 2차전지는 지금 정석적인 성장의 길을 가고 있다라고 저는 매번 얘기합니다. 왜 성장의 길입니까?
Chasm의 성장입니다. Chasm이 뭐예요? 수요가 둔화되는 거죠. 성장 과정에서 훅 올라왔다가 중간에 잠깐 chasm 왔다가 다시 큰 성장이 만들어집니다. 보통 그래요. Chasm은 고점에 있는 상황을 chasm이라고 하지 않아요. 성장의 중간을 chasm이라고 하고 다시 확장기가 옵니다. 그럼 이 확장기가 오기 위한 과정이 뭐냐? 전에 한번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과거입니다. 1900년대 이 자동차의 chasm이에요. 이때는 전기차도 아니고 완성차 그 자체입니다. 자동차는 9세기 후반에, 20세기 초반에, 19세기 후반이죠. 부유층의 전유물로, 그러니까 비싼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만 자동차를 타고 다녔어요. 당연히 뭡니까? 만들기 어렵고 기술력 좋으니까 당연히 비싸고 그 유지보수도 힘들었죠. 그래서 비싼 가격으로 소수한테 팔아서 남겨먹는 그런 이제 이 사업 구조였습니다. 그러다가 대중은 자동차의 높은 비용과 복잡한 조작법 때문에 접근하지 않았어요. 어려웠다는 거죠. 그리고 비싸다는 거고요. 그리고 인프라도 부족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기름을 넣어야 되는데 기름 넣을 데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는 말과 마차가 주류였습니다. 이게 편하니까. 그러다가 우리 포드 알죠? 이 헨리 포드의 혁신적인 생산 방식인 조립라인 도입으로 모델 T가 대량 생산이 됐고요. 자동차 가격이 급격하게 하락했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이게 한번 성장하려면 가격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가격이 떨어져 줘야 돼요. 왜? 이 가격이 떨어진다는 게 안 팔려서 떨어지는 게 아니다 보다 방금 얘기한 대로 생산에 대한 혁신, 그리고 이 판매 가격에 대한 혁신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급격하게 하락이 돼요. 왜냐면은 이렇게까지 손이 안 가도 되고 이렇게까지 뭔가 이 비용이 들어갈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애초에. 그래서 저렴한 가격으로 인해 일반 중산층도 구매할 수 있게 됐고 인프라가 확대되면서 급성장했습니다. 그래도 보다 처음에 성장할 때는 오 뭐야 이거 되게 좋은 거네 하면서 올랐다가 야 너 비싸고 야 이거 지금 좀 불편하지 않아? 하면서 chasm이 옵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확연히 가격이 저렴해지고 생산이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시장이 확장되죠. 시장이 확장되면서 규모가 확연하게 커지고 인프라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뭐가 있었냐면은 라디오가 있었습니다. 1920년대고요. 라디오 기술은 20세기 초반에 발명이 됐고 초기에는 무선통신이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전쟁할 때 군사적인 용도로 사용이 됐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건드리기에는 좀 비싸고 복잡했다라고 하는 거죠. 예, 군용 장비가 일반 사람들이 쓰기 어렵겠죠. 근데 이제 1920년대 후반부터 라디오 방송국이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인프라죠. 그래서 사람들이 집에서 실시간으로 뉴스를 듣거나 음악을 감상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라디오로 뭔가 할 수 있는 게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KDKA 라디오 방송국이 최초로 상업방송을 시작하면서 라디오의 인기가 급상승합니다. 그래서 라디오의 황금기로 불리고요. 이 시기에 라디오를 통해서 뭐 코미디나 등등등 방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격이 확 올랐다가 당연히 라디오도 뭐예요? 안정적으로 저렴하게 떨어집니다. 저렴하게 떨어지면서 이 컨텐츠가 증가하고 수요가 확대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건 뭐냐면 처음엔 비싸고 복잡했다가 사람들이 뭐 한다고요? 사람들이 결국에는 가격이 저렴해집니다. 대량 생산이 되고요. 단가가 떨어지고요. 원가가 떨어지고요. 그러면서 가격이 떨어지게 돼요. 그러면서 접근성이 늘어나면서 시장이 크게 확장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접근성을 올려야 돼요. 가격이 고가를 유지하면서 하나당 수익성을 늘릴 게 아니라 접근성을 늘리고 시장을 확장해야 성장을 하는 겁니다. TV의 chasm입니다. 마찬가지죠. 1930년대 기술적으로는 발전했으나 초기에는 주로 전자기기 전문가나 극소수 돈 많은 사람이 TV를 봤습니다. 그러다가 TV를 왜 써야 되지? 라디오도 괜찮은데 기기의 고가와 너무 비싸고 방송 자체가 많지도 않다 보니까 라디오 듣지 뭐하러 TV 봐라고 했는데 1940에서 50년대 TV 생산 기술이 발전해서 가격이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접근성이 좋아지죠. 그래서 가정용 TV가 보급되면서 시장이 확장됩니다. 그러면서 호황기에 들어서죠. 지금 뭡니까? 지금의 전기차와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하지만 이 chasm이라는 거는 처음에 확 성장을 했다가 이 구간에 와 있는 거예요. 보다 가격이 떨어지고 접근성이 좋아지는 지금의 저가형 전기차가 쏟아지는 시기가 오는 겁니다. 예전 전기차 막 1억이냐 뭐 8천만 원이냐 9천만 원이냐 지원금 안 주면은 살 수가 없는 그 정도의 가격이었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처음에 확 관심 받다가 야 비싸다 하니까 어떻게 돼요? chasm이 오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돼요? 생산에 대한 혁신, 배터리에 대한 혁신이 나오면서 원가가 떨어지죠. 그러면서 지금 접근성이 올라오고 있죠. 접근성이 올라오면서 시장이 뭐가 된다? 확장된다. 어디로? 전기차, 로봇, ESS 모든 것으로 확장되면서 성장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2차 전지는 지금 자기가 가야 될 길을 잘 가고 있습니다. 왜? 가격이 떨어져야 chasm이 회복되고 확장기에 들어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2차 전지는 제가 얘기했죠. 2025년도를 아마 바닥으로 어느 정도 인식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 이때 실적이 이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실적이 바닥을 찍는 구간을 확인하고요. 그러면서 2026년도부터 실적이 회복되는 구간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2차 전지는 여러분 사이클로 봐야 돼요. 어떤 큰 사이클로 상승을 보면서 가야 되는 거지 당장 다음 달 오르냐 다음 주 오르냐 이걸로 보시면 안 된다.
그래서 24년까지 힘들다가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24년까지 힘들다가 25년에 돌려주고요. 영업이익. 그 다음에 26년에 크게 돌려주죠. 매출액도 24년 힘들다가 25, 26에 크게 돌려주죠. 그래서 25년이 돌려주는 구간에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24년 힘들죠. 그러다가 25년에 저가 찍어주고 26년에 돌려주죠. 그러니까 우리는 25년에 돌려주는 걸 확인하면 돼요. 마찬가지로 25년에 저가 찍어주죠. 그리고 26년, 7년에 돌려주죠. 우린 이거보다 돌려주는 거를 확인하면 된다. 그래서 저는 25년이 바닥이고 26년부터 아마 사이클의 시작이 될 수 있다. 확장기가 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집중할게요. 여러분들은 ETF를 본다면 이 세 가지로 봐야 됩니다. 제가 종목 하나 가지고 투자하지 마라 그러죠. 왜? 2차전지는 이 업종 자체, 그러니까 어느 기업 하나가 좋은 게 아니라 업종 자체의 사이클이 지금 바닥을 오래 찍어주고 큰 상승 전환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2차전지 ETF를 큰 방향성에서 큰 파도를 끌어올린다 생각하면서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다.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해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확장기에 들어서는 시기다. 그래서 25년도에 아마 가격이 확연하게 떨어지고 확연하게 떨어지면서 접근성이 높아지고 그러면서 2026년도에 확장기에 들어설 가능성이 매우 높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클을 타러 오신 분들이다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해가 됐습니다. 2차전지에 대해서. 그래서 유상증자는 오히려 앞으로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하고요. 이뿐만 아니라 아까 AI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주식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합니다. 설치하고 나면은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나요?
전혀 아무것도 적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 적을 데도 없어요. 예, 무료입니까? 예, 무료니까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 접속하신 다음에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100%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되고요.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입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를 했었던 AI 로봇 자율주행 반도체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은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여기 보이시죠? 트럼프 일론 머스크 관련 기업 총정리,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테슬라 전기차 자율주행, AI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저희가 100% 무료로 전부 다 자료집 나눠드립니다. 예, 밑져야 본전이니까요. 다 받아가시고, 뿐만 아니라 리얼 추천주에서는 3월 20일, 19일, 18일, 17일, 14일 추천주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 국내 이슈 저희가 장전에 전부 다 무료로 정리해드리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나 관련주를 정리해서 장 끝나고 매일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저희가 평생 100% 무료로 운영할 어플입니다. 그러니까 종목 시황 테마주 꼭 얻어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우리 구독자 20만 명 향해 달려가니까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